안녕하십니까, 혼자남입니다. 김치찌개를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좀 지겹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색다른 점심을 한번 준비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드시는 분이 있나 모르겠는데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수를 끓일 겁니다. 국수를 끓이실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을 충분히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넓은 팬을 이용하십시오. 굵은 소금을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줍니다. 맛소금 안 되겠죠? 이제 국수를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이제 물이 끓었으면 면을 준비해야 되는데 면을 도대체 얼마를 넣어야 될까요? 보통 100원 정도 되는 크기라고 합니다. 100원짜리? 보다는 조금 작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넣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이렇게 동그랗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걸 한 번에 넣으시면 떡집니다. <laughs> 면을 넣고서 부드럽게 익혀주면 되겠죠. 그리고 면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간 조절하셔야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업장이 아니에요. 가게가 아니기 때문에 불을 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면을 넣고 이렇게 돌려주셔야 바닥에 달라붙지가 않습니다. 이때 놀고 계시면 안 돼요. 천천히 이렇게 젖어줘야 됩니다. 이 면을 잘 못 끓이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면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주고 면을 이렇게 들어보면 면 가운데 이렇게 하얀 심 같은 게 보여요. 요걸로 익는 정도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면 익은 걸 한번 볼까요? 중간에 심이 보이죠? 어떤 것들은 투명하게 보이고 어떤 것들은 심이 좀 보입니다. 내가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투명해질 때까지 조금 더 익혀주시고요. 그래도 나는 조금 꼬들꼬들한 게 좋다 하시면 지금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면이 다 익었고요. 면은 찬물에 헹구시되 반드시 비벼 주셔야 돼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빨래 빨듯이 비벼줘야 되는 겁니다. 자, 찬물에 버리시고, 이 비비는 과정을 이해하셔야 되는 게 더 이상 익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스톱해라. 이렇게 비비다 보면 전분기가 살짝 느껴집니다. 네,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물기를 털어줘야 되겠죠. 김치를 데워줍니다. 준비된 면에 김치를 던져주고요. 여기서 치트키는 고추장을 조금 넣어줄 겁니다. 고추장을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점심도 저만의 특이한 음식으로 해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편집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이미 경남 부산 지역에서는 이 음식을 많이 해서 먹고 있습니다. 제가 최초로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